네, 멋진 주말 밤입니다. 항상 삼성전자 고점에는 징후가 있는데 뭔지 아세요? 외국인은 바닥에서 사요. 외국인은 바닥에서 사는데 어느 정도 올라가면 기관이 사요. 그게 기분 되게 나. 기관이 산다고 안 가는 거 아니에요? 가긴 가는데 어떻게 돼요? 기관이 사고 고점을 <laughs> 만들고 펀드가 수익이 났다고 소문 떨면 개인들이 펀드를 사게 되니까 결국 고점은 누가 만들어요? 개인이 만드는 거고 기관이 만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삼성전자 어, 요즘에 보면 삼성전자를 여기서는 전부 중소형주에 미쳤었잖아요. 여기는 중소형주에 전부 미쳐 있었고 삼성전자를 안 사고 중소형주에 미쳐 있다가 요즘에 삼성전자가 계속 올라가니까 중소형주 펀드를 하시던 분들 이 요즘에 이제 삼성전자를 담기 시작했다는 뉴스를 보셨죠? 뉴스가 났을 거예요. 이제 기관 투자가들이 드디어 어, 중, 삼성전자를 담어, 삼성전자를 안 담아서 수익이 안 난다 그러면서 삼성전자를 다니까 또 여러분도 삼성전자가 이제 이뻐 보이잖아요? 그죠? 이뻐 보이지 않아요? 삼성전자가 좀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요. 아, 이상해요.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주가가 편안해 보이고 더 사고 싶어요. 그죠? 아, 정말 이상해. 아까 어떤 분 아남전자를 왜 바닥에 샀나요? 그게 삼성전자 여러분 이천십육 년 연초에 드렸던 그때 나 외로웠어. 이때 추천할 때 나 외로웠다고. 방송 가서 추천하면은 방송국의 그 사회 보는 사람들이 대형주에 대해서는 시크름퉁퉁 하고 중소형주 개별주 얘기만 하고 그래갖고 내가 삐져갖고 내가 그때 그랬잖아. 왜 예, 나는 대형주 갖고 나오면 니들 나는 왜 아는 척도 안 해주고 뭐 어? 벤치 시키고 그러냐. 내가 저 열받아서 이제 그만 나온다. 내가 막 그때 그때 그랬잖아. 아, 지금 지나보니까 지금은 이제 그 지금은 아마 이제 대형주 얘기할 걸 아마. 요새는 아마 이제 삼성전자 얘기할 걸. 요새 삼성전자 방송 나와요 안 나와요? 방송에 삼성전자 얘기해요 안 해요? 할 걸 아마 이제 음, 삼성전자. 아니 지랄들하고 여기서는 왜 얘기 안 하다고 얘기 나만 갖고 나는 나를 벤치 시키더니 왜 지금 써 얘기하는겨?
결국 바닥은 외로운 거야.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곳에서. 응? 아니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들이 문제가 뭐죠? 펀드 매니저들 왜 바닥에서 안 담냐고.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은 중소형 펀드 일 등 잘 나간다고 할 때가 여기거든. 여기. 여기가 고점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중소형 펀드 고점인데 삼성전자 바닥 잡잖아요. 그러면 중소형 펀드를 뒤집어 엎은 게 누구예요? 삼성전자잖아요. 하이닉스하고. 그죠? 음, 두 개가 뒤집어 엎은 거예요. 외로운 거지. 바닥은, 바닥은 항상, 음, 바닥은 혼자 있는 거야. 외로워. 나는 시방 외로워. 그죠? 어. 그러니까 바닥은 외롭고 올라가면 시끄럽고. 잘 봐. 요 꼭대기 여기, 여기가 펀드 일 등 나올 때인데 여기가 한미약품이 어떤가요? 이천, 잘 봐. 거기가 이천십오 년 음, 한미약. 가만히 봐. 이천십오 년 여기, 여기, 여기 얘는 좀 더 갔다. 어. 얘는 조금 더 갔네. 이천십오 년 여름이 여긴데 십일월까지 갔으니까 얘가 조금 더 갔네요. 예. 그렇지만 여기서는 교체 매매를 했어야죠. 여기서부터 교체 매매를 했어야 돼요. 삼성전자를 교체 매매했으면 여기서부터 계속 대박이잖아요. 근데 거기 여기 와서 교체 매매하면 미친놈들이잖아요. 작살 난 다음에 미친놈. 이건 작살나고 그건 올라오고 그랬으니까 여러분이 적당한 데서 팔분응선에서 다음 깔놈을 찾는 게 다 중요한 거예요. 맞죠? 외로, 외로운 거야. 저, 저런 데서 이런 종목을, 이런 데서 이걸 버리고 그 쓸쓸한 데로 이사 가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이, 이런 게 얼마나 쓸쓸하고 외로운데 이게 아남전자 이게 쓸쓸해, 이게 쓸쓸하다. 이게. 이런 데서는 쓸쓸한 거야. 그리고 지금 이게 보면 천 원인데 지금 얼마야? 오천오백 원이잖아. 삼성전자 일 년 내내 갔는데 몇 프로 갔어? 더블도 안 나왔어. 더블도 안 났다고. 아남전자는 지금 몇 배요? 네 배는 갔네. 하지만 삼성전자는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번 장에 삼성전자가 시장을 살려낸 거예요. 지금 중소형주들이 이제 펀드들이 이제 삼성전자를 사면서 중소형 펀드가 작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또. 중소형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것뿐만 아니라 중소형주에서 수익 많이 나고 많잖아요. 예. 보면 요, 요 서울전자통신, 아, 요, 요런 건 정말 여기 우리가 매수자리가 얼마, 얼마입니까? 이게, 이게, 이게. 예. 서울전자통신 가지고 있는 분 일 번 한번 쭉 눌러보세요. 몇 사람이나 가지고 있나? 이게 잘 나오기 전에는 갈 것 같지가 않아. 아이고, 많이 가지고 있네. 음, 음. 그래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서울전자통신을 여기서 서울전자통신을 좀 미나리 한 사람 하고 안 한 사람은 안 하고, 제가 여기서 미나리 이거 먹으려고 여기 왔냐 뭐, 네. 그, 그때 그랬잖아. 이거 먹으려고 왔냐. 우리가 그때 이, 매수 가격은 여기 와서 매수했어. 저 밑에서 했을걸요? 그죠? 어, 아마 일찍 사신 분들은 상당히 가격이 쌀 거야. 음. 근데 이것도 사실 분역이 안 된다고, 분석이. 근데 요새는 알오이가 많이 좋아졌네. 예. 저기 살 때는 실적이 안 좋았죠. 이천십오 년에는 그렇게 실적이 좋지 않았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에 적자 적자잖아요. 보세요. 십오 년에 적자 적자지. 그죠? 적자 적자예요. 그러니까 이거 매수할 때는 적자에 산 거예요. 지금은 이제 실적이, 예, 영업 매출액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쓸 때 살라고 하는 거는 고점이에요. 제가 읽어드렸죠? 그랜빌의, 그랜빌의 예언 무슨 얘기했어요? 실적을 보고 사는 거는 늘 막차다. 실적이 좋아지기 이전에 최소한도 일 년 전에 사야 된다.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가를 오래 쳐다보면 감이 와요. 이런 주식을 오래 쳐다보고 있으면 감이 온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 종목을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안 좋은 곳에서 여러분이 책임져야 돼요. 이렇게 이런 데서 여러분이 책임을 져야 된다고요. 아씨, 더러운 소리만 나와요. 이런 데 보면 더러운 소리. 실적이 좋아진다면 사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막차죠. 그죠? 실적이 안 좋을 때 여러분들이 가셔야 돼요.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종목들에 이제 어, <clears throat> 케이피 사료 이것도 많이 갔네. 이거보다도 우성사료 이런 거. 이것도 보니까 상 나왔다고 미나리 했더니 또 나가죠. 보세요. 근데 이거 우리가 언제 샀어요? 이런 데 산 거, 이런 데 그냥 배당이나 받으려고. 우리 이거, 이거 대선 테마로 산 거 아니에요. 그때는 붙지도 않았어. 이런 뭐 안철수 문재인 이런 거 붙지도 않았었다고 이거 옛날에는. 그냥 우리가 뭘로 산 거예요? 배당 받으려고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거를 담기 위해서 종목을 조금 많이 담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에 대해서 저한테 안티하는 전문가들이 많을 거예요. 뭐 종목이 왜 그렇게 많냐, 뭐 종목을 여러분들이 비중을 이런 거를 십 퍼센트 사람은 살 수가 없어요. 또 사도 팔 수도 없어요. 우리가 우리 회원들이 가진 돈을 이게 종목을 많이 사면 이거 팔 수가 없어요. 고점에서. 잘 봐요. 우리가 만약에 어떤 종목을 많이 샀다 하면 이게 우리 종목 우리가 다 팔라고 그러면 이게 폭락해버려요. 작은 종목들이니까. 중소형주는 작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씩 우리가 곁다리 붙는 거예요. 만약에 종목이 많다고 부자아빠를 만약에 안티하는 사람이 있다면 꼭 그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너희 계좌에 수익이 나니? 월간 수익률 보여줄래? 물어보라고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종목을 압축해서 개인 투자, 개인 투자가들이 성공할 수가 없어. 개인 투자가들도 종목 압축, 이런 거 딱 압축해가지고 딱 요거 먹으면 좋지. 요놈으로 몰빵 쳐가지고 상 두 방 먹으면 자치 따뜻하고. 근데 이걸 여기서 몰빵을 못 쳐. 이게 요쯤 샀는데 여기 빠, 저점 깨고 내려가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져봐라. 욕 나오지. 개 같은 영감 진짜 씨. 전문가라는 인간이 그냥 바닥도 못 잡고 그냥 씨. 아 짜증나네 씨. 씨 손절해야 하잖아 씨. 아유, 개 짜증나 씨. 내 아직 부자아빠 종목 사나 봐라 씨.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 읽어주려고. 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갖기 위해서는 마음이 착해야 돼. 여러분 봐서 종목이 한두 개 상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보세요. 종목이 한두 개 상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거를 담을 때 비중을 많이 사면 우리 회원들이 다 어떤 특정한 중소형주를 다 사갖고 있으면 이걸 고점에 사줄 놈이 누구야? 니네가 사줄래? 없어. 자 봐. 우리가 그동안 해먹은 종목들 다 이렇게 보면 고점에 팔려면은 우리가 종목을 다 팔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소량 사야죠. 그래서 우리가 곁다리인데, 예. 이것도 보세요. 다 이게, 이, 이게 말이 돼, 이게 이렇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이게 뭐 실적이 나오냐? 안 좋아.
상 나온 다음에 얘기하는 건 말이 안 돼. 상 나온 다음에 그거 얘기 누구 못해. 상 나온 다음에 여기서 막 뭐가 좋아요. 그건 안 돼요. 상 나온 데 들어가는 놈들은 다 우리 식구들한테 총 맞을 놈들이요. 부자아빠 저, 전문 회원들이 어떻게 해요? 미나리 하잖아요. 미나리. 미나리. 예.